안녕하세요. 이혼상담은 한 변호사에게 이상한 변호사 한승미입니다. 혹시 배우자가 어떤 재산을 얼만큼 가지고 있는지 아시나요? 사실 저도 남편이 뭐 국내 주식이다, 해외 주식이다, 투자한다는 말만 들었지 어떤 계좌에 얼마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이혼소송을 하기 전에는요, 배우자의 재산을 확인할 수 없는 불편한 현실인데요. 하지만 이혼소송 절차를 시작하면 배우자의 재산을 매우 당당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표적인 방법 세 가지, 재산명시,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 사실조회 신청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산명시 신청이 뭐냐면 이혼소송 중이더라도요, 배우자가 본인 재산 목록을 알아서 공개하지는 않죠. 그래서 가사소송법에는 판사님께 일러 바치는 제도가 있어요. 이것을 재산명시 신청이라고 하는데, 법원은 이 신청을 받은 후 부부 쌍방에게 재산을 명시, 다 까보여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법원의 재산명시 명령은 이렇게 내려지죠. 제가 파일로 보여드릴게요. 재산 목록을 이십 일 또는 삼십 일 이내에 제출하라는 데드라인도 정해주고요. 예금, 보험, 주식, 부동산 등 꼭 확인되어야 하는 재산 내역은 공신력 있는 기관을 통해서 발급받은 자료를 제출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자진납세할 구체적인 재산 목록표도 첨부해서 보여주는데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동산, 부동산, 채권 등등의 상세한 세부 목록을 제시해가면서 가능한 자세히 작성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작성해야 하는 이 재산 목록을 도대체 얼마나 솔직하게 써야 할지 고민되죠. 재산을 좀 숨기고 싶은 마음도 들죠. 거짓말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재산 목록을 안 내거나 거짓말하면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는 규정이 있긴 한데요. 뭐 실제로 과태료까지 부과하는 사례는 잘 못 본 것 같고, 대신에 재판부에 이제 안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있고요. 재산분할 비율에 있어서 얘는 거짓말했을 거니까 조금 더 비율을 불리하게 해야겠다라는 영향이 있을 수 있어서 실질적으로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니까 가능한 정확하게 쓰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두 번째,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이라는 제도로 배우자의 재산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재산명시 제도에 따라서 제출되는 금융기관 자료에는 이제 뭐 금융기관에 예치되어 있는 잔액만 표시되기 때문에 배우자가 소송 전에 예금을 인출하거나 다른 곳으로 이체해버린 내용은 확인할 수가 없죠. 이때 배우자의 특정한 금융기관에서의 거래 내역이나 잔고를 확인하고 싶으시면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친절히 또 신청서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보통 이혼 시점부터 삼 년 정도의 거래 내역 조회를 법원에서 허락을 해주고요. 뭐 계좌번호까지 모르시더라도 특정 금융기관의 전체 거래 내역을 아실 수가 있어요. 물론 수많은 금융기관에 대해서 끝도 없이 조회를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법원에서는 일단 한 열 개 정도 이하의 금융기관에 대한 조회를 허락해 주고 있고요. 뭐 은행에서 온 회신 결과를 보니까 추가 조회가 필요한 은행들이 계속 더 나올 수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설명해보면 신한은행 계좌 조회를 했는데 삼성증권 미래에셋의 이체 내역이 발견된다면 삼성증권 미래에셋의 금융정보 제출명령 신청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추가 조회를 허락하게 되다 보니 예전에 제가 진행했던 사건에서는 한 삼십 군데 이상의 조회가 이루어진 사건도 있었습니다. 뭐 은행뿐만 아니라 증권사, 보험사 등 각종 금융사들에 대한 조회가 다 가능하다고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직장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 같은 게 가능해요. 배우자의 직장 급여나 퇴직금 내역이 알고 싶은 경우에는 그 회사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을 해서 그 회사에 직접 정보를 요청할 수가 있고요. 당사자가 이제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하면 법원은 해당 회사에게 이제 홍길동 씨의 급여 사실과 예상 퇴직금을 밝혀라는 내용의 사실조회 요청서를 보내는 절차인데요. 아무래도 회사의 이혼소송 사실이 직간접적으로 알려져서 곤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회사에 조회를 보내기 전에 당사자한테 먼저 어, 관련 자료를 자발적으로 제출하십시오 라는 명령을 내리기도 합니다. 오늘은요, 이혼 재산분할 소송에서 상대방 재산을 확인하고 싶은 경우에 어떤 절차를 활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이혼 전문 변호사님이라면 착착 알아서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뭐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재산 확인을 못할까봐 불안해하시는 분들께 불안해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것 이외에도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배우자의 재산 상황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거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